네, 안녕하세요. 4학년 여러분. 오늘은 레슨 4, Don't Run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단어들 기억나나요? 잠깐 한번 살펴보고 갈게요. 4개밖에 안 돼요. 자, 이 친구가 무얼 하고 있죠? 먹다. 사과를 먹다. 먹다 영어로 뭐였죠?
Eat, eat.
Eat, eat. 먹다, eat 였습니다. 자, 이거는 들어가다입니다. 들어가다 영어 한번 들어볼게요.
Enter, enter.
Enter, enter. 들어가다.
Push, push.
자, 이거는 뭐죠? 밀다예요. 밀다. Push, push. 자, 이거는 손가락으로 딱 터치하는 거죠?
Touch, touch.
Touch, touch. 만지다입니다. 만지다. 이거 외에도 다른 여러 가지 단어들을 봤었는데요. 자, 우리 여기 Real Talk 부분 할 거예요. 페이지 42쪽입니다.
Real talk.
자, 실생활 장면을 보며 대화를 듣고 말해봅시다. 한번 들어볼게요.
Oh, Kevin, don't sit here.
Okay. Sit down, please.
Thank you.
네, 여기는 어디인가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 여기 가본 사람 있나요? 여기는 지하철입니다. 지하철에 여기 표시 보이죠? 그리고 이 친구들이 앉으려고 하던 좌석은 어디였죠? 노약 좌석이었습니다. 노약좌석. 자, 그래서 이 친구들이 앉으면 안 된다 라고 얘기하고 다른 어르신께 여기 앉으라고 자리를 양보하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Oh, Kevin, don't sit here.
자, oh Kevin, don't sit here.
케빈아, 여기 앉으면 안 돼. Don't sit here 이라고 하면 여기 앉으면 안 돼. 여기 앉지 마. 여기 앉지 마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Okay.
오케이, 알았어 라고 합니다.
Sit down, please.
할머니께 sit down please 라고 했습니다. 그냥 sit down 이라고 하면은 여기 앉아 라고 친구한테 얘기하듯이 반말로 하는 그런 의미가 되고요. Please가 붙었죠. Please가 붙으면은 공손한 표현이에요. 그래서 어르신들께는 여기 앉으세요 라고 쓸 수가 있어요. Sit down please.
Thank you.
그래서 thank you 라고 감사 인사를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따라 말하기 한번 해볼게요.
Oh, Kevin, don't sit here.
Oh, Kevin, don't sit here.
Okay.
Okay.
Sit down, please.
Sit down, please.
Thank you.
Thank you. 자, 그러면 그 다음 옆에 있는 이야기 한번 들어볼게요.
Oh, Sally, don't do that. Put the bottle here. Okay.
자, 여러분들 이거 어떤 장면인지 알겠나요? 여기는 어떤 장소인가요? 공원입니다. 공원에서 음료수를 마시고 그 다음에 쓰레기를 버려야 되는데 처음에 이 친구가 어디에 버리려고 했었나요? 여기에 일반 쓰레기라고 표시된 데 버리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셀리 여기 넣으면 안 돼. 여기 넣지 마 라고 했었고요. 그래서 이 친구가 알았어 라고 얘기한 다음에 다른 올바른 장소에다가 병을 놓았습니다. 한번 문장을 하나하나 볼게요.
Oh, Sally, don't do that.
Oh, Sally, don't do that. Don't do that. Don't do that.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자, 여러분들 do라고 하면은요, 하다입니다. 뭐뭇을 하다. 그런데 that이 붙었죠. That은 그것입니다. 그것을 하지 마. Don't do that. Don't do that은 그것을 하지 마. 그것이라고도 해도 되지만 그거라고 얘기를 해도 돼요. 그거 하지 마. Don't do that. Don't do that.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거 하지 마 라고 선생님이 풀어서 설명을 했지만 그냥 하지 마 로 해석을 해도 됩니다. 두 번째,
Put the bottle here.
Put the bottle here. 이 친구가 굉장히 빠르게 얘기했는데요. Put the bottle here. Put the bottle here. Put 뭡니까? Put 뭐였어요? Put은 넣다였어요. Put the bottle 이것은 병이고요. Here는 여기입니다. The는 the 이건 뭐냐면은요. 그 병이에요. 그 병. 요 특정한 요 병 얘기하는 거예요. Put the bottle here. 여기에 그 병을 넣어 라고 얘기를 해주는 장면이에요. Put the bottle here.
Okay.
알았어. 오케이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따라 말하기 해볼게요.
Oh, Sally, don't do that.
Oh, Sally, don't do that.
Put the bottle here.
Put the bottle here.
Okay.
Okay. 자, 그 다음에는요. 자, Real Talk 지났고, 그리고 Culture Box 할 차례네요.
Real talk.
낱말을 읽고 금지하거나 지시하는 말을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Touch.
Touch,
Eat.
eat,
Push.
push,
Enter.
enter,
Run.
run,
Bottle.
bottle,
Can.
can,
Paper.
paper.
자, 이제는 대화문을 들어볼 거예요.
Don't touch.
Don't touch.
Okay.
Okay. 자, 이게 무슨 대화죠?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하지 말라고 해볼 거예요. Don't touch. Okay.
Don't eat. Okay.
Don't eat. Okay.
Don't push.
Don't push.
Okay.
Okay.
Don't enter. Okay.
Don't enter. Okay.
Don't run.
Don't run.
Okay.
Okay. 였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따라 말하기 해볼게요.
Don't touch.
Don't touch.
Okay.
Okay.
Don't eat.
Don't eat.
Okay.
Okay.
Don't push.
Don't push.
Okay.
Okay.
Don't enter.
Don't enter.
Okay.
Okay.
Don't run.
Don't run.
Okay.
Okay. 자, 두 번째입니다. 아까 이건 bottle, can, paper 이라고 했습니다. 자, 한번 들어볼게요.
Put the bottle here. Okay.
Put the bottle here. 여기에 병을 넣어 라고 했어요.
Put the can here. Okay.
Put the can here. Put the can이라고 바꾸면은 여기에 can을 넣어 라고 말할 수 있어요.
Put the paper here. Okay.
Put the paper here 이라고 하면 종이는 여기에 넣어. 자, 한번 따라 말하기 해볼게요.
Put the bottle here.
Put the bottle here.
Okay.
Okay.
Put the can here.
Put the can here.
Okay.
Okay.
Put the paper here.
Put the paper here.
Okay.
Okay.
자, 그 다음엔요. 다른 나라의 독특한 재활용품 수거 방법을 알아봐요. 영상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다른 나라의 독특한 재활용품 수거 방법을 알아봐요. 종이나 캔, 병, 의류 등의 재활용 쓰레기가 소중한 자원으로 활용될 수 있다는 거 모두 알고 있지? 오늘은 이 재활용 쓰레기를 참신한 방법으로 수거하고 있는 나라들을 만나보자. Put the can here. 재활용 쓰레기를 수거하는 터키의 자판기, 푸게돈이야. 자판기 상단에 페트병이나 빈 캔 등을 투입하면 하단에서 길거리를 떠돌아다니는 개나 고양이를 위한 물과 먹이가 나와. 환경도 아끼고 유기동물도 챙기고 정말 착한 자판기지? 독일은 빈병이나 빈 캔을 가져가면 환급받을 수 있는 판트라는 재활용 환급 제도가 있어. 대형 슈퍼마켓이나 마트 등에 가보면 대부분 입구에 판트 기계가 있는데 이 기계에 재활용이 가능한 병을 집어넣으면 Put the bottle here. 자동으로 가격을 매겨서 환급액이 적힌 영수증을 발급해줘. 이 영수증은 해당 매장에서 물건을 살 때 현금 대신 사용할 수 있어. 그럼 우리나라의 재활용 쓰레기 수거 방법이나 재활용 제도에 관해서 알아보고 함께 이야기해보자.
자, 아까 나온 영상 중에서 환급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혹시 알고 있는 친구들 있나요? 환급, 이게 무슨 뜻인지? 이거는요, 환급은 돈을 돌려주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나온 그 재활용 자판기 중에서는 재활용품을 이렇게 재활용이 될 수 있는 쓰레기를 넣으면은 돈을 돌려주는 자판기가 있었어요. 우리나라도 그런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유리병을 슈퍼에 갖다 주면은요, 돈으로 바꿔주는 그런 곳이 있어요. 한번 여러분들 가정에 어머님이나 아버님께 한번 여쭤보세요. 자, 넘어가서요. 우리는 song 여기로 갈 건데요.
Song.
Don't Run Here 이라는 노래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Don't, don't, don't run here. Don't, don't, don't eat here.
Don't run here, don't eat here. Okay, okay.
Don't, don't, don't touch. Don't, don't, don't push. Don't touch, don't push.
Sorry, sorry. Don't, don't, don't do that. Don't, don't, don't do that. Put the bottle here. Okay, okay.
Don't, don't, don't do that. Don't, don't, don't do that. Put the paper here.
Sorry, sorry.
자, 한 번 더 들어보면서 따라 부를 수 있는 친구들은 함께 따라 부르도록 합니다. 선생님 따라 부를 건데 같이 한번 해봅시다.
Don't, don't, don't run here. Don't, don't, don't eat here. Don't run here, Okay, okay.
don't eat here.
Don't, don't, don't touch. Don't, don't, don't push.
Don't touch, don't push. Sorry, sorry.
Don't, don't, don't do that. Don't, don't, don't do that. Put the bottle here. Okay, okay.
Don't, don't, don't do that. Don't, don't, don't do that.
Put the paper here.
Sorry, sorry.
자, 간단한 노래였고요. 그 다음 make a story.
Make a story.
자, 지금 여러분들 아마 책에는 아, 그래요. 여기 이렇게 빈칸이 있죠. 빈칸. 번호를 쓸 수 있는 빈칸입니다. 장면별 내용을 보고 그림에 번호를 써볼 거예요. 그래서 순서에 맞춰서 쓸 건데 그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 한 장면씩 볼 거예요. 이게 몇 번째 순서가 되는지. 그러면 한번 여기 왼쪽 위에 있는 장면부터 보겠습니다.
Let's make ice cream. Get some ice.
Okay. Make a story.
돌아가서 오른쪽 위에 있는 장면 하나 볼게요.
Stop it. Don't touch.
It's very cold.
Okay.
Make a story.
자, 그 다음 여기 왼쪽 아래에 있는 영상 하나 볼게요.
Don't push, Uju.
I'm sorry. Make a story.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장면 보겠습니다.
Oh no, don't do that. Put the bottle here.
Okay. Make a story.
자, 마지막 위쪽에 있는 이거 한번 볼게요.
Look! We have ice cream.
Wow, great!
Make a story.
자, 지금 여기 5개의 장면들을 모두 보았어요. 어떤 장면이 가장 먼저 오는지, 그 다음은 뭔지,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1, 2, 3, 4, 5 순서를 붙여서 여기 번호를 붙여줍니다. 1번부터 5번까지요. 어려운 친구들은 지금 잠깐 영상을 일시정지해놓고 생각해 보세요. 선생님은 바로 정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make ice cream. Get some ice.
Okay. Don't push, Uju.
I'm sorry.
Stop it. Don't touch.
It's very cold. Okay. Look, we have ice cream.
Wow, great!
Oh no, don't do that. Put the bottle here.
Okay.
네, 이렇게 해서 모든 이야기를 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따라 말하기 하겠습니다.
Let's make ice cream.
Let's make ice cream.
Get some ice.
Get some ice.
Okay.
Okay.
Don't push, Uju.
Don't push, Uju.
I'm sorry.
I'm sorry.
Stop it. Don't touch.
Stop it. Don't touch.
It's very cold.
It's very cold.
Okay.
Okay.
Look, we have ice cream.
Look, we have ice cream.
Wow, great!
Wow, great!
Oh no, don't do that.
Oh no, don't do that.
Put the bottle here.
Put the bottle here.
Okay.
Okay. 네, 이렇게 Make a Story까지 모두 하였습니다. 자, 내일이면은 여러분들이 등교 개학을 하는 첫째 날인데요. 여러분들 학교 개학을 하니까 여러 가지 많은 물건들을 가져와야 할 텐데 영어 교과서는 당장 들고 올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들 다음 영어가 금요일이 있어요. 금요일에 영어 교과서를 가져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 화요일이 되면은 선생님하고 영어 수업을 하게 되죠. 그때 반드시 필요한 거, 여기 여러분들이 받았던 학습지예요. 학습지. 여기 1단원 거가 있고요. 그리고 2단원 학습지도 있습니다. 자, 이거 뭐에다 쓰는 걸까요? 여러분들 선생님하고 수업하는 화요일 영어 시간에는 영어 단어 시험을 봅니다. 1단원과 2단원 영어 단어 시험을 보니까 꼭 준비를 해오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등교 개학 축하해요. 안녕.